놀부자뇽 흥부자 시은입니다. 오랜만에 하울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이제 올해는 봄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위에 걸치는 옷 막 입다가 바로 반팔로 뛰어넘어버린 그런 해네요. 그래서 오늘은 반팔들이랑 여름 바지들을 일단 한번 보시죠. 위에는 lazy 반팔 티셔츠 소프트 블루 색이에요. 흰색 티셔츠는 문구가 빨간색이란 말이에요. 그것도 귀여웠는데 뭔가 이게 좀 더 이 바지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짜자잔 짜자잔 바지입니다. 틴스톤 데님 팬츠 블루색이에요. 귀엽게 입어 귀여운 착장샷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너무 이상한가? 위에 티는 미디움일걸요? 딱 붙고 이러면은 팔뚝살 뚱뚱한 거 다 보이고 이래가지고 좀 사이즈 크게 입어요. 그리고 뭔가 크게 입는 게 좀 더 내 스타일이야. 뒤에는 작게 글씨가 돼 있고 앞에 요 글씨 포인트 완전 귀엽죠? 그냥 무난한 흰 티인데 뭔 말인지 알죠? 여기가 넓어요. 뭔 말인지 알죠? 무늬는 없어요. 무늬는 없는데 WVproject 로고만 이렇게 귀엽죠? Heavy double chain 반팔 티셔츠예요. 여기에 가방 메고 학교 가는 거지. 짠! 요번에는 내가 좋아하는 튀는 색깔 게이머 반팔 티셔츠 블루 그린 색깔이에요. 뒤에가 그림이 짱 예뻐서 골랐어요. 그리고 저거 팬츠 타운 저거 팬츠 블랙 색깔이에요. 뭔가 힙한 막 힙합 춤 출 것 같은 그런 느낌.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미디움인데 한 사이즈 작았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하지만 난 모든 걸 소화해내니까. 여기서 위에 티 색깔을 한번 바꿔보겠다. 이 플레인 반팔 티셔츠 아이보리 색깔입니다. 아이보리 색깔인데 그냥 흰색이에요. Black and white. 이상할 수 없지. 넣어서 입어보겠다. 난 빼는 게 좋다. 귀여운 글씨들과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에 가방 매면 되지. 완전 힙하지? 뭔가 이번 옷들은 내가 평소에 엄청 엄청 자주 입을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이라서 마음에 들어. 짜잔! 짠! 이 티셔츠는 개인적으로 엄청 엄청 기대했던 티셔츠인데 뭐였더라? 컨트롤러 반팔 티셔츠 블랙입니다. 라지 사이즈. 여기가 일단 엄청 귀여워요. 핑크 포인트. 뒤에가 짱 예뻐. 그리고 바지는 제이크 카고 조거 팬츠예요. 이것도 미디움 사이즈인데 조금 달라요. 아까 블랙이. 아까 블랙이랑 뭐가 다르지? 여기 로고가 쓰여있네요. 여기 주머니. 얘는 아까 것보다 좀 더 얇아요. 여름에 입어도 충분히 덥지 않을 그런 바지. 다르네. 검정색 바지는 여기 주머니가 조금 작아요. 여기는 주머니가 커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다고 뭐 주머니에 들어가네. 이런 스타일. 아까는 고무줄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밴딩 바지예요. 이것들 다 남녀 공용인 것 같았거든요. 그 남자친구랑 커플로 입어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나는 오늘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역시나 제가 좋아하는 WV 프로젝트에서 온 옷들이고요. 6월 한 달 동안 할인을 많이 한다고 해요. 교복 안에 입고 하면 엄청 예쁠 것 같아. 근데 진짜 좀 예쁜 것 같아요, 옷. 그지?